국가 지원 지방도 노선 승격 추진인데요. 그 국가기간산업인 영흥화력발전 진입도로 및 회주도로가 연평균 삼백만 명의 관광객이 이용하는 주요 도로로 광역시도 및 국지도로로 승격하여 지역경제 활성화를 기여하고, 시흥에 있는 환경사업 교차로에서 장경리 해변을 연결하는 구간 상급도로와의 접근성 및 연결성을 효율적으로 확보하여 변화하는 교통환경에 대처하기 위함입니다. 사업 개요는 사업 기간은 이천이십육 년에서 삼십 년이고요. 사업 규모는 이 차선에서 사 차선으로 거리는 삼십오 점 공오 킬로미터입니다. 인천시는 장경리 해변의 선-, 선재대교 구간이고, 경기도는 선재대교 입구에서 환-, 저기 시흥 환경사업 교차로 구간입니다. 사업 예산은 한 이천팔백칠십억 원이 소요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간 추진 실적으로는 뭐야, 올 사월 달에 국가 지-, 지원 지방도 승격 요청을 시도로과에 했습니다. 그리고 시도로과에서 지난 저기 오월에 서울지방국토관리청에 승격 요청 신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향후 계획으로는 유월 내 노선별 사전 검토 및 타당성을 평가할 거고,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에 기재부 협의 완료 및 도시행 고시, 고시 예정입니다. 뒤에 사 페이지입니다. 안내 및 홍보사항인데요. 국가 지원 도로로 승격을 통한 기존 도로 교통 혼잡을 해소할 수 있도록 도로 용량을 확보하고 교통거점 접근을 위한 국지도 팔십사 호선과의 도로 연결성을 개선하여 안전 확보와 교통 편의 제공을 위해서 홍보에 만전을 좀 부탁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일단 경기도청하고 안산시하고 시흥시하고 일 차 협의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긍정적으로 자기네들도 검토를 하겠다고 이제 구조상으로 가서 저희 업무 협의를 마친 상태입니다. 이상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좁아가지고 지상도로 없을까요? 그 위에도 예.
근데 공-, 공-, 공사할 때 도로 노선 지-, 지정해서 도로 수용해서 절차를 밟아 나가야죠.
아니 문제는 공사 구간에 뭐다 막 그 안에도 출퇴근 시간이면 차들이 많이 밀리는데 그 부분이 가만히 잘 되냐 그 얘기죠. 우회 도로를 시킨다든가 뭐 돼갖고 그런 어떤 대비책도 마련을 해야 할 것 같다는.
그 우회 도로는 이제 실질적으로 공사는 저희 뭐야 옹진군에서 하는 게 아니라 국가 지방도로 되면 이제 국가 차원에서 하는데, 그것은 이제 국가에서 국토관리청에서 공사할 때 그 안산시하고 시흥시하고 옹진군하고 협의해서 뭐 우회 도로 도로는 좀 쉽지 않을 것 같고, 어차피 확장하는 구간이니까요. 저기 기존 다-, 다니는 데는 다니는 거고, 주말에만 저희들이 그 뭐야 저 공사를 안 하면서 좀 통제를, 아니, 통제보다는 저기 원활하게 좀 하는 방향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잘 아시겠지만 그 차가 한 차선뿐이 없어서
이게 좁아가지고 지장들이 없을까요? 그 위에도 예.
근데 공, 공사할 때 도로 노선 지, 지정해서 도로 수용해서 절차를 밟아 나가야죠.
아니 문제는 공사 구간에 뭐다 보면 그 안에도 출퇴근 시간에는 차들이 많이 밀리는데 그 부분이 가만히 잘 되냐 그 얘기죠. 우회 도로를 시킨다든가 뭐 돼갖고 그런 어떤 대비책도 마련돼야 할 것 같거든요.
그 우회 도로는 이제 실질적으로 공사는 저희 뭐야 옹진군에서 하는 게 아니라 국가 지방도로 되면 이제 국가 차원에서 하는데 그것은 이제 국가에서 국토관리청에서 공사할 때 그 안산시하고 시흥시하고 옹진군하고 협의해서 뭐 우회 도로 도로는 좀 쉽지 않을 것 같고 어차피 확장하는 구간이니까요. 저기 기존 다, 다니는 데는 다니는 거고 주말에만 저희들이 그 뭐야 저 공사를 안 하면서 좀 통제를 아니, 통제보다는 저기 원활하게 좀 하는 방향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잘 아시겠지만 그 차가 한 차선뿐이 없어서
이게
여기는 앞도 뒤도 안 되고 딱 들어가면 끝이야.
예.
어쩔 수 없어.
어, 그래서, 그래서 근데 우회 도로는
그래서 교통, 교통이 원활하도록 저 주말에는 거기 뭐 안전봉사라든지 교통봉사를 세워서 하는 수밖에 없어요.
예, 예, 예.
알았습니다. 다음은 이상배 도서관과장입니다.
네, 두 번째 사항인데요. 그 저희가 그 백령 복합 커뮤니티 센터를 건립해요. 그래서 그 위치는 그 백령면 남포리 천칠백구십오 번지고 소요 예산액은 백억인데 국비가 팔십에 시군비 각 이십 퍼센트로 해서 사업 기간은 작년도부터 시작해서 이천이십사 년까지로 하고 있습니다. 주요 시설 규모는 지하 일 층에서 지상 이 층, 연면적으로는 한, 예, 연면적으로는 한 삼천 제곱미터 이내 정도.
좀 크게 좀 해봐.
구성 내용은 일 층에 목욕탕, 찜질방, 그다음에 실내 스포츠 시설, 축산물 시설, 그다음에 또 군인 가족이라든가 이런 젊은 층을 위해서 브이알룸, 휴게실, 실내 놀이터, 애들을 위한 키즈 카페 등을 수용할 예정이고요. 그다음에 다목적실, 또 소득 창출을 위해서 전망이 괜찮으니까 전망 카페 등 주민 커뮤니티 센터를 건립하는 내용입니다.
마스크 벗고 하세요.
예, 좀 감기 기운이 있어갖고 좀, 좀 크게 얘기해 드릴게요. 그간 추진 실적으로는 이천이십일 년도에 이 사업 행안부에서 사업 저기로 선정됐고, 그다음에 공공건축 사업계획 사전검토를 이천이십일 년 시월에서 십일월까지 심의했고, 그다음에 작년에 삼월에서 칠월까지 설계 공모 시행 및 실시 설계 용역을 착수했습니다. 그다음에 작년 칠월 이십팔일 날 관련 주민 설명회를 가졌고요. 그다음에 작년 팔월에서 십이월까지는 용역을 진행하다가 그 일시 정지했어요. 정지 사유는 이제 그 백령공항에 들어설 인접부지이기 때문에 그 활주로하고 간섭 현상이 발생하지 않도록 부지가 확정 작년 연말에 예타 통과하고 나서 원래 진촌리 쪽이었는데 그 호수 건너편이냐 그 호수 한쪽에서 바-, 반대쪽으로 옮겼어요. 그래서 원래는 진촌 쪽에 있었는데 활주로하고 너무 가까, 가까워서 진촌리 쪽으로 부지를 옮겼습니다. 그래서 부지 옮긴 데도 군유지이기 때문에 특별히 사업에 지장은 그렇게 바-, 크게 지장받지는 않고 해서 그래서 올 삼월달 이십칠일 날 다시 그 설계를 진행해서 중간 보고회를 마친 상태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앞으로 계획은 올 구월까지 설계를 완료하고 그다음에 시월에서 십이월까지는 경제성 심사를 또 받아야 되고 비에프 예비인증이라든가 환경조사 같은 것을 이행해야 되고 공사 발주는 올해 사업비가 사십칠억 정도 배-, 배정됐기 때문에 십이월 정도에 발주해서 목표는 이천이십오 년도에 그 준공 예정입니다. 이게 준공이 되면은 그 주민과 그다음에 지역 주민, 그다음에 군인 가족, 군인들 이런 것들이 함께 어우러지는 공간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지까지는 좀 이렇게 지역 주민과 군인 가족들이 좀 함께하는 공간 이런 것들이 좀 부족한 면도 있었는데 그런 면도 어느 정도 해소되고 주민들도 목욕탕이라든가 이런 거 생활 불편 사항도 어느 정도 해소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젊은 층이 애들 키우기도 어느 정도 도움이 될 것 같아요. 키-, 키즈 카페라든가 이런 것들이 들어서기 때문에 기대되는 사업.
질문사항 있으면 말씀하세요. 없으시면 다음.
그럼 다음 그 최영성 해양시설과장님을.
그러니까 어항개발팀장 조현입니다. 육 페이지 이천이십삼 년 어촌 친활력 증진사업 배가리 이항 추진사업입니다. 본 사업은 배가리 이항의 현재 선착장 마루고가 최고 고저위보다 좀 낮은 상태로 마-, 만조 시에는 잦은 침수로 인해서 여객선 결항이 되고 있어서 선착장 접안시설 확충으로 정주 여건을 개선하고자 추진하는 사항이 되겠습니다. 사업 대상지는 덕적면 배가리에 위치한 배가리 이항이 되겠으며 사업비는 오십억 원으로 국비 칠십 퍼센트, 지방비 삼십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사업기간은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삼 년이며 주요 사업 내용은 물때와 상관없이 여객선이 상시 접안이 가능하도록 선착장을 삼 점 이 미터 숭상하고 오십 미터 연장하는 사업이 되겠습니다.
그간 추진 실적을 보고 드리면 작년 칠월부터 십이월까지 어촌 신활력 증진사업 공모 신청을 위해 사업 계획서 작성 용역을 추진하였고 십일월에 배가리 지역협의체를 구성하여 회의를 통해 지역 주민들의 의견을 수렴하였습니다. 그리고 십이월에 어촌 신활력 증진사업 공모를 신청하였고 올해 일월에 해수부 현장 평가를 통해 최종 사업 대상지에 배가리 이항이 선정되었습니다. 앞으로 계획은 내년 사월까지 기본계획 수립 및 실시설계 용역을 추진하고 사전 행정 절차를 이행한 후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까지 배가리 이항 선착장 보강 공사를 완료할 계획입니다. 이상입니다.
저기 이천이십사 년도부터 배가리에도 뭐 차도선이 다닌다고 그러죠?
예, 예.
예. 뭐, 뭐 저반시설에 혹시 어떤 부분에 뭐 불편성은 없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선착장이 낮은 상태여갖고요.
그러니까, 어.
그래서 이제 그 부분도 이제 그런 차도선이 다니면은 될 수 있게 좀 숭상을 하고, 그리고 기존 선착장을 좀 오십 미터 정도 더 뽑아갖고 배를 댈 수 있도록 최대한 뭐 편리하게 될 수 있도록 보강 공사를 할 계획입니다.
예. 예. 그러니까 파고가 상당히 높다는데 그런 것도 좀 감안을 해야 할 거예요.
이번 기본계획 수립을 하고 실시 설계할 때 그런 부분은 다 반영을 하도록 합니다.
건축가 박강미입니다. 저희 칠 페이지 찾아가는 건축민원실 운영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 관내는 여기 도시랑 다르게 민원인께서 한번 건축 관련해서 상담을 오시려면 굉장히 불편하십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천십 년부터 찾아가는 건축민원실이라고 해서 저희가 각 면별로 해서 영흥하고 북도는 이렇게 건축 관련 민원 건수가 많기 때문에 월 이 회, 그리고 연평, 백령, 대청, 덕적, 자월은 월 이 회로 해서 저희가 찾아가서 상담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는 면사무소에다가 상담실을 마련해서 거기서 상담을 하고, 저희가 가기 전에 한 일주일이나 이주일 전에 면에다가 일정을 통보하면 면에서 마을 방송으로 주민들에게 알려드리고, 그날 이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신 분들은 나와서 면에 나오셔서 상담을 하시거나 아니면 원하시면 저희가 현장으로도 가서 같이 상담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주요 상담 내용은 뭐 그 건축 인허가 관련 절차나 방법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것도 많고, 주가 이제 주변 분들하고의 건축 관련 민원, 이렇게 분쟁 같은 거에 대해서도 많이 물어보십니다. 그래서 그동안 추진을 쭉 해오다가, 그러니까 코로나 때문에 좀 작년까지는 좀 추진 실적이 저조했고요. 올해부터 다시 활발하게 운영할 계획이 있습니다.
이상 설명 마치겠습니다.
저 뭐 하나 질문 좀 할게요.
네.
우리 이제 교통개발국 산하인데요. 음, 우리가 지금 옹진군이 그 인구 소멸 지역 아닙니까? 그죠?
네.
예, 소멸 지역이다 보니까 많이 좀 생활 인구들도 좀 끌어들이고 해야 되는데, 그 인허가 좀 말씀을 해- 말씀하셨는데, 그 개발 행위 그 허가 문제로 아마 얼마 전에 좀 물의를 일으킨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요. 그 민원인하고, 그, 네.
아, 네, 네.
이거 뭐 건축 민원실 맨날 운영해봐야 뭐 그 사람들 결국은 올라와가지고 민원만 제기되고 그러는데, 지금 여기 와 있거든요. 내가 전번에 그게 또 일부 뭐 건축가 그 직원이 좀 무리한 행동을 해가지고 좀 말씀을 좀 듣고 있는데, 여기 대해서 그 해결은 어떻게 됐습니까? 그?
저희가 그거 관련해서 내부적으로 교육도 두세 번 실시했고요.
네. 음. 네네.
앞으로 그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그러니까 민원인과의 그 상담이나 접-, 대하는 태도에서는 저희가 조심을 하도록 저희가 교육도 세 번 정도 했고, 앞으로 그런 일이 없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음. 네네. 네네. 음. 음. 사실 그 허가 문제라든지 문제 많은데 많아요. 영웅 같은 데도 문제가 많은데, 그 무슨 이렇게 뭐 좀 딴지를 좀 많이 거는 것 같아요. 그 저 뭐 그 실팀들에도 그 인허가 문제 가지고 좀 이게 좀 적극적인 행정, 좀 뭐 예를 들어서 행자부에서도 적극 행정을 많이 그 주문을 하고 있는데, 또 단체장하고 좀 얘기를 해가지고 좀, 좀, 좀 인구 뭐 조금씩 그 옹진군이 저 인구는 늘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인구를 늘리려면 가장 중요한 부서들이라고 여기가 지금 이, 이 부서들이 특히 건축가가요. 민원 굉장히 많이 들어와요. 좀 그런 거 뭐 적극적인 뭐, 뭐 좀 행정을 펼칠 생각은 없어요. 그 지금 그 문제 되는 거 좀 아시죠? 그거 아, 아는데, 네, 그거 좀 어떻게 됐어요?
그러니까
허가 문제가?
답변을 드리자면 변명이라기보다 국토의 계획 및 갈-, 개발에 관한 법률이라는 것은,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개발행위 허가라는 것은 태생 자체가 이제 난개발을 방지하기 위해서 생겨난 법입니다.
네네. 네네. 네. 네네. 네네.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인허가를 할 때 중점적으로 보는 부분이 이 개발행위 행위허가로 인해서 주변에 피해가 없을지, 그리고 자연재해가 일어나지 않을지, 그리고 이것은 원래가 시의 업무지만 지금 개발행위 허가 업무에 대해서만 군, 군구에 위임이 돼 있는 상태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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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주변,
그래서 경사도나 이런 조례 같은 경우는 시 조례를 따르게 되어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저희도 최대한 뭐 이게 저희가 뭐 딴지를 걸려고 한다기보다 그런 부분들을 고려하다 보니 이제 경사가 심하거나 능선을 포함해서 계획이 들어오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저희가 보완을 많이 하게 되는 것이고,
음, 네네. 네네. 근데 이제 그런 문제도 그 부근에 보면은 뭐 좀 알고 계시니까 그 부근도 보면은 그 약간 뭐 난개발 형식으로 아마 그, 그, 그 여름에, 그 지난 여름에도 한번 그 부근에 하나 무너진 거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 사진도 제가 가지고 있는데 그런 거는 막 허가해주고, 어? 좀 그런 거는 좀 뭐 우리 좀 그, 저 과장님하고 그 우리 그 교통국에서 좀 잘 좀 운영을 해서 좀 영흥 같은 경우는 특히 그 뭐야 지금 조금 전에도 뭐 설명들을 뭐 많이 해주시는데 영흥 같은 경우는 예를 들면은 그 저 뭐야 주말 같은 데는 진짜 한번 들어갔다가 나오려고 그러면 아주 힘든 힘든 동네거든요, 여기가. 예. 그래서 좀 이게 좀 정주 여건도 좀 개선 좀 하고 또 생활 인구도 끌어들이려면 좀 가가지고 미리 들어가서 좀 쉴 수 있는 좀 뭐 청년들 인구를 좀 유입시킬 수 있는 그런 뭐 건축가라든지 몇 개 뭐 건설과 뭐 좀 이 교통국 산하들이 좀 움직여줘야 되는데 보면 전혀 움직이지를 않는 것 같아요. 음?
저희가 저희 인천에서 인허가건으로 보면 열 개 동구 중에서 삼 위입니다.
네,
허가 건수로 보면 저희가 전혀 때 뭐 안 내주려고 이렇게 축소시키는 사항은 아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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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도 법에 맞게끔 조건에 맞춰서 이제 보완 사항이 나가다 보니 좀 민원인과의 마찰도 생기고 허가 기간이 길어지는 그런 경향은 좀 있습니다.
음, 네, 네, 네. 그래서 좀 그런 거는 좀 이렇게 가뜩이나 그 소멸 지역이다, 인구 소멸 지역이다 보니까 좀 굉장히 그 뭐야 그 문군수께서도 뭐 삼만 시대 좀 뭐 길을 열, 뭐 열고 있는데 좀 뭐 건축가라든지 좀 실부서들이 좀, 좀 잘해줬으면 좋겠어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어, 팔 페이지가 되겠습니다. 그 영흥 인하대 병원 간 직행 공유버스 운행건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아, 이천이십일 년에 그 인천시 버스 노선 개편에 따라서 칠백구십 번이 이제 예전에는 옹진구청에서 출발했다가 이제 영흥까지 갔는데 개편되면서 오전에 한 번, 오후에 한 번 이렇게 하다 보니까 너무 이제 불편하고, 또 시흥 대부, 그 대부도 시흥 구간이 이제 아파트 단지 오이도역으로 통과하면서 이제 경유 정류장이 너무 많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운행 시간이 많다는 게 주민들의 불만과, 또 이제 시간이 일반 승용차로 가면 한 시간 반 걸리는데 버스로 움직이다 보니까 두 시간 반씩 이렇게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군청에 이제 도착해도 열한 시, 빠르면 열한 시, 늦으면 뭐 열한 시 이십 분 이렇게 도착하다 보니까 업무를 보기가 어렵다. 그리고 또 병원도 가기가 어렵다. 진료받기가 시간이 안 맞아서 오후에는 한 두 시에 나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안 맞다 그래가지고 저희가 군에서 이제 영흥면 주민들을 위해서 직행버스를 이제 그 노선을 신설하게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평일에는 이제 일일 삼 회, 이제 그 다음에 주말 토요일에 이게 좀 제외했습니다. 왜냐하면 한번 영흥 들어가면 뭐 한 두 시간 내지 세 시간은 정체이기 때문에 일단은 일일 삼 회 정도 운영을 해서 나중에 행정 수요가 좀 늘어나면 이제 증설하는 걸로 지금 검토를 하고 있고요. 노선은 네 개의 노선 정차역을 이제 정차 정류장을 선정해서 영흥 터미널에서 출발해서 원인재역, 그다음에 군청, 인하대병원까지 연결한 노선이 되겠습니다. 차량은 이제 한 대 정도 이제 지원을 할 계획이고요. 그래서 이제 그간 추진상을 살펴보면 작년 십이월에 이제 저희가 인천시 버스정책과하고 노선 협의를 해서 이제 가능 여부를 협의해서 협의를 완료했고, 그 다음에 이제 인하대병원은 중구관할이고 원인제역은 또 연수구관할 이렇게 이제 또 대상이 돼가지고 이제 거기 협의를 또 완료했고요. 그래서 지난 이제 이월에 이제 저희가 계약 심사, 일상감사 용역을 해서 어, 삼월 달에 이제 일 차 공고를 냈어요. 금액은 이제 조금, 음, 일억 한 삼천구백 기초금액 이 년간 했는데 너무 금액이 좀 작았는지, 어, 응찰하는 그 운수업체, 운수업체가 없어가지고 저희가 좀 그 여러 이제 운수업체하고 좀 협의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금액이 일단 작고, 작고 그다음에 사업 기간이 너무 짧다. 이게 자체적으로 차량을 가지고 운행했을 때는 이 년은 사업 기간이 너무 짧다. 최소 오 년까지 늘려줘야 된다. 그러나 단 차량을 지원할 경우에는 이 년은 가능하다. 그런, 그런 내용이었었고, 그 다음에 사업비가 이제 조금 너무 일억 한 삼천 정도 하다 보니 이 년간 하다 보니까 금액이 작다 해가지고 주요 이제 투자를 하지 않은 이유들이 돼가지고 그런 부분을 대폭 이제 반영을 해서 이제 금액, 기초 금액을 좀 상향을 해서 상향했고, 그 다음에 차량은 군에서 구입을 해서 지원하는 조건으로 이제 다시 이 차, 어, 사월 달에 이제 공고를 했습니다. 다음 장. 그래서, 어, 한 개 업체가 이제 단독 응찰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수의계약법에 의해서 이제 수의계약이 가능하니까 저희가 사월 달 이십오일과 이십칠일에 이제 요, 체결 요청과 응답을 통해서 운수업체하고 이제 확답을 받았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번 주 중 안으로 그 업체하고 이제 그 수의계약 체결을 하면 이 수의계약 이제 업체가 이제 차량이라든지 인천시 이제 자기네들 그 임시 운행 허가 부분에 대해서 이제 또 시하고 협의할 부분이 발생을 해요. 그래서 인천시하고 또 협의를 거쳐서 어 늦으면 한 칠월 일일 날 이제 개통 그 이제 운행 개시하는 걸로 이제 목표를 삼고 있고, 이제 여기서 이제 운수업체가 더 연결을 다 잘 해가지고 협의를 잘해서 좀 운행 개시를 좀 땡기려고 이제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이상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떻게, 어떻게 들어왔네.
질문사항 있으면 말씀.
안 들어올 줄 알았는데.
네, 뭐 이제 대부분 업체들이 금액을 조금 너무 작다고 이제 판단하기 때문에 이제 그 부분을 최대한 반영을 해가지고,
그러니까 수익성이 낮아서
저기
예, 일단 저희가 보조금을 주는 거죠.
또 다른 거 하나, 다른 거 하나 질문할게요. 그 북도면 그 공유버스 아시죠?
예.
그 버스 타다가 아마 사고 날 것 같아요.
아, 여기 삽목 가는 거예요?
예.
예.
그 버스가 아주 그냥 보면 엉망이더만.
예.
그거 아주 옹진군을 다 망신시키더라고요.
예.
날로 댕겨?
아니, 막, 뭐, 이게 뭐, 뭐, 정비도 안 하는지 차가 뭐 엉망이야.
정, 음, 음. 그 부분은 이제 그 운전기사를 통해서 환경정비를 하기를 하라고 하는데, 이제 또 우리, 우리가 지도한 만큼 이제 또 따라주지 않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그 부분은 더 지도를 할 거고요.
네네. 좀 강력하게 뭐, 뭐 제재를 하든가 해야지. 그 누가 그거 타겠어요?
또 이제, 어, 내년도에 이제 추가적으로 교, 이제 교, 교체 설령 연령이 돼가지고 이제 내년에, 예, 올해까지 하고 내년에 이제 신규 차로 이제 보급할 예정이에요.
그거 무서워서. 예, 연령이 다 된 것 같아요. 음.
사고 나기 전에 예방이 최고예요, 과장님.
아, 그,
네, 그렇죠.
예방을 잘 하셔야 돼요.
예, 저기 이거 교통과 사항은 아닌데 다들 계시니까 이제 영흥에서 인하대병원 오는 게 짧은 거리가 아니잖아요.
그렇죠.
와서 허탕 치면 안 되는데 이를테면 가령 이제 일 차 진료기관에서 이제 진료 결과가 있는 지-, 뭐 진료 의뢰서를 가지고 와야 되는데 이제 그냥 오시는 분도 있을 테고 그 진료 의뢰서라는 게 보통, 보통 칠 일이거든.
네, 네,
그 유효기간이.
네,
그러니까 진료의뢰서를 먼저 받아도 안 돼. 인하대병원에서 질-, 예약을 하고 이제 진료의뢰서를 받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허탕치지 않게 해야 되는데 그런 거는 좀 이런 어떤 그 뭐 교통만 편하게 할 게 아니라 어차피 주민 복지를 위한 일이니까 여러분들이 좀, 좀 노력해 주셨으면 좋겠네요.
네.